춘천에서 조금 아쉬운 점, 안타까운 점이 뭐냐면은 춘천을 찾는 사람들이 저렇게 아이씨 들어오자마자 아파트 지어져 있고 한 것들을 보면서 와 멋있다라고 얘기할까? 아니야. 춘천, 강원도, 이 서울 쪽이나 경기 지역에서 관광 오는 사람들은 어떤 낭만을 가지고서 오냐면은 춘천 이런 도심에서 느끼지 못한 어떤 자연, 아름다운 그런 것들을 솔직히 보러 오는 건데, 들어오자마자 그냥 아이씨 들어오자마자 아파트가 저렇게 떡하니 버티고 서 있으면은 솔직히 이게 춘천에 대한 매력이 떨어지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이 춘천도 내가 알기로는 인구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걱정인 상황인데, 아파트를 지어놓고선 하기보다는 차라리 차라리 어떤 관광, 어떤 크게 뭔가 인조, 인위적인 거를 최소화하는 상태로서 어, 관광 상품을 좀 개발한다거나 자연 경관, 도시 경관을 좀 했으면 하는 게 어떨까라는 아쉬움이 좀 남네. 춘천 와봤자 아파트밖에 없어요. 아파트밖에. 이러면 누가 춘천 오나? 안 그래? <laughs>